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강아지는 행복할 때 특정한 행동 패턴을 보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들의 본능적 반응과 진화적 측면에서 유래합니다. 아래 동영상은 강아지가 행복할 때 보이는 행동 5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1. 주인에게 앞발을 들고 총총걸음하기. 강아지가 행복할 때는 주인과의 상호작용을 즐깁니다. 이는 주인이 집에 들어오거나 아침에 일어날 때 발생합니다. 강아지는 주인이 집에 들어오면 앞발을 들고 총총걸음을 걷고 적극적으로 주인에게 다가와 행복을 표현합니다. 2. 꼬리를 적극적으로 흔들기. 강아지의 꼬리는 그들의 감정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특히 행복할 때 그들은 꼬리를 적극적으로 흔들며 주위의 기쁨을 표현합니다. 구성원 중 아빠에게만 꼬리를 흔들지 않는다면 아빠는 더 많은 애정을 주어야 할 것입니다. 3. 배를 보이며 뒤로 눕기. 강아지가 행복하고 안전한 상태일 때 강아지는 배를 보이며 뒤로 누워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주위의 위협을 느끼지 않고 편안한 상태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복종의 의미도 포함되어 있어 당신을 믿고 의지한다는 표현입니다. 4. 하품하기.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강아지가 행복하고 안락한 상태에 있을 때 뇌에서 산소 공급을 조절하기 위해 하품을 합니다. 이는 뇌가 과도한 긴장을 푸는 방법 중 하나로 작용하며 강아지가 편안한 환경에서 느끼는 안정감과 행복을 나타냅니다. 5. 식욕 증가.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은 강아지의 행복은 신체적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행복한 강아지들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준이 낮고 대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엔도르핀이 분비됩니다. 이러한 화학물질의 변화는 식욕을 증가시키는데 이는 강아지가 보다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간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강아지의 행복은 우리와의 상호작용, 적절한 훈련 및 적절한 돌봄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강아지가 행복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강아지가 행복하면 하는 행동 5가지였습니다.